버프해서 센 거는 와 너무 세다, 이거 너프 시켜야 된다 이렇게 피드백을 많이 하는데 똥으로 나온 거는 버프 시켜라 피드백을 많이 안 해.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그래가지고 한번 똥으로 나온다? 그러면 다시 저거 되기가 너무 힘들다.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The enemy battering ram is preparing to advance.
어? 파주 하나. 상대 전차 있나요? 이야, 파주 보라살. 보라살 맛봐라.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이야. <laughs> 어, 예, 잠깐만, 저 갈리야, 갈리야. 아, 나 빼야 돼. 안 빼야 돼? 오케이. 나는, 나는 고밀이라서. 그렇지, 죽어라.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고밀아, 그렇지. 나이스. 한 번 더? 하나 더? 가능하니? 도망가 버렸네. 아, 얘들 뭐 쏘고 있는 거냐, 근데? 뭐야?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아, 성교군이구나. 어, 뭐가, 뭐가 있나 했네. 뭘, 뭘 쏘고 있는데 뭘 쏘는지 안 보여가지고. 어, 야, 나 이거 빼야 되겠다, 이제. 탄이 없다. 탄이 없으니까, 알아서. 아, 씨발, 전차! 전차! 시히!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어, 예, 세 마리면 나쁘지 않다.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못, 아니, 너무 많이 와. 못 먹어, 못 먹어. 빼야 됩니다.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
<laughs> 파주 들고 오네. 파주. 아, 못 살려주겠다. 못 살려줍니다. 음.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고밀 나쁘지 않구만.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
에이. 붙어서 돌리고 있고. 아직도 파주가 있단 말이죠.
The enemy has gate has been destroyed.
어이야. 어이. 아, 몇 마리 죽었다.
구루구루 여기 있고. 구루구루 거 잡으러 가야겠네.
没战到，一起上！
어, 얘 구루구루 벌써 왔냐? 멈췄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紧张都是。
한 번 더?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Nice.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어, 저 관중? 아, 나 꼈어. 꼈어. 어, 저 개핀데? 어, 진짜 개핀데. 아, 살아나갔다. 너무 아깝네.
Attack at will!
여기도 다 밀리겠다. 이거 어, 빼, 빼서, 빼서 respawn이랑 같이 막아야 돼요. 이거 지금 막으려고 하면 안 돼. 이거 어차피 먹히는 거 기정사실이라서 죽은 애들 respawn 나오면 같이 막으면 돼요. 어차피 다시 안 막혔거든요. 기다립시다. 나왔고 하나 나왔고. 아이, 막어? 씨. 막거는 안 되네. 아이, 지금 막자요.
We captured the point.
지금 들어가서 막자. 이거 지금 가, 가야 돼. 자, 와, 씨. 그렇지! 한 번 더! 야, 이거 앞에 더 밀어줘! 얘들아! 한 번 더! Nice! 한 번 더! 아, 너무 좋다. 너무 좋고. 아, 야, 세 번 밀었으면 진짜 나쁘지 않네. 뭐야, 이거 왜, 왜 안, 아, 씨. 씨. 이제 다섯 시는 먹히겠네.
We captured a point.
钱塘江上潮 兴来。
아, 아니다. 지금 기마들 좀 있으니까. 빨리 오면 막겠다는 것 같은데, 저거?
神明将兔
어, 막을 수 있다. 가면 막는다.
金王臣。
Go, go, go! Hit them hard!
고루고루 죽었나? 고루고루 살아있고. 이제 들어왔네. 고루고루 전차? 어, 왜 벌써 스태미나가 다 달았네. 아! 그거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아, 스태미나 좀 빨리 지금 써야 될 것 같아. 요 단궁 단궁 단궁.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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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여기 빨리 정리해야 될 듯? 애들 아홉 시로 막 온다고 핑 찍는 것 같은데? 우리 관등. 우리 관등. 딜 잘하고 있어요? 어, 씨발! 존나 느려져. <laughs> 째껴 째껴 째껴. 잠깐만, 이제 보병 좀 꺼내야 되겠다.
钱塘 江上豪兴来。
상대 기마 다 죽은 것 같으니까. 전차 넣고 보병. 얘네들 그냥 가운데서 북박이 하고 있다가 끌어당겨서 먹을. 아, 아홉 시 뛴다. 가자 가자 가자. 아이, 전차 그냥 빠져요? 살아서 빠져. 전차 살아서 빠져. 잠깐, 우리 우리 나가도 되나? 상 반대쪽에서 압박을 안 해주는데? 일, 일단 가봐야 되겠다. 어, 일단 가. 아, 가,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위, 위, 윗라인으로 가네? 윗라인으로 간대. 아, 용병님 거기 괜찮아요? 가는 거? 그러니까 위에 합류해서 같이 싸우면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가자. 야! 먼저 들어가줘! 나는 못 들어가! 야, 이마, 나는 못 들어가. 아, 오케이. 들어가자, 씨발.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득도야, 그렇지. 득도 믿어도 되니? 안 바꾼다. 어, 야, 득도 나이스고. 어, 야, 득도 좋은디?
속도 너무 좋고. 어, 야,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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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잠깐, 막고 비벼진다. 비벼진 게 아니고 돌려진다.
The enemy is about to capture the
바로 밟으러 야 돼. 바로 밟으러 가야 돼.
司马为一生，
바로 밟아야 돼. 스탠님 바로 들어가야 돼, 그냥. 그냥 쭉 들어가서 있어야 돼. 아군들 뒤에 왔으면 이제 빼도 되고. 우리 아군들 뒤로 도는 중 지금. 어야. 어야. 씨. 아이씨.
war, my sister.
Wir sind der Hammer des Glaubens.
우리 전차도 들어왔어요. 자, 이제 계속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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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어, 뒤에 비키마. 아, 비키마 또 뛰고 올게요. 어, 오케이. 어, 야, 한번 멈췄다. 어, 상대 거 터뜨리고 나이스고. 어! 죽었다. 아, 마켓 찔려서 죽었네? 이거 근데 더 들어와야 되는데? 어, 내 거 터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어, 어. 하나 들어왔다. 아, 정리되겠다, 정리되겠다. 나이스. 나이스고. 우리 근데 뒤에 보급소 먹히긴 했어요. 그래서 상대도 계속 오고 있어. 뒤에 온다, 이제. 안에서 최대한 버텨봐요. 어. 상대는 이제 데스고 우리 respawn 올 거라서 버티기만 하면 돼. 야, 근데 캡 안에서 있어줄래요? 이거 캡 안, 캡이 너무 실피거든요. 캡 안에 좀 들어가 있어줘요. 오케이. 뭐야 이거 페리오 왜 안 하고 있어? 거기 정리됐네? 그거 괜찮죠? 오케이. 아니 너 말고! <laughs>
We captured a point.
Go, go, go! Go, go, go!
아야, 이거 또 갑자기 애들 다 죽으면 아, 신기 못 먹었다. <laughs>
无往不利，以胜当前。
아, 저거 먹고 싶은데. 아,
无往不利，以胜当前。
갈까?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어, 힐 공수 heal, heal 어디 있지? 어, 여기.
无往不利，以胜当前。
아, heal 좋고. 아이, 씨. 저 뒤로 들어가겠습니다. 기다리고 있다가 뒤로 들-, 앞에 푸시해버리세요. 뒤로 들어가 버릴게요. 어, 뒤로 들어갑니다. 저는 그냥 뒤로 들어갑니다. 난 모르겠고 뒤로 들어갔습니다.
König und Vaterland.
아, 씨! 내려버렸다. 아! 렉 때문에. 아. 쭉쭉, 쭉쭉, 쭉쭉. 저 열심히 탱하고 있거든요. 제, 제 전차가 열심히 탱하고 있거든요. 아, 캐리어 너무 좋고. 캐리어 너무 좋고.
König und Vaterland. 天生足以称雄。
어, 그 스탠님 밖에 벗어나면 안 된다. 이거 계속 밟으러 온다. 하나씩.
我
나 respawn 삼십오 초.
作者之力，
아, 재밌었다.
天生足以称雄。
아쉬워. 근데 그렇게 진충이랑 득도 나름 나쁘지 않게 썼는데 <laughs> 먹은 게 둘이 합쳐서 전차만큼이네. 아쉽구만.